맺음말. 나의 간증. 내 인생 이야기와 내가 잘 아는 사람들의 인생 이야기를 끼워 맞추기로 한 선택은 쉬운 일이 아니었다. 왜냐하면 나는 인생의 주목을 받지 않으려고 정말 노력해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내가 이런 접근법을 택한 것은 복음을 나누는 것과 관련해서 무엇을 배웠는지 설명하는 것은 물론 조금씩 하나님의 생각과 길을 어떻게 배웠는지도 설명하길 원했기 때문이다. 이러한 통찰은 내 인생의 생각과 행동에서 매우 다른 두 영역 하나님의 것과 사람의 것의 충돌 때문에 생겨났다. 직업상 나는 하나님을 거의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과 일하며 살아왔는데 그들이 생각해내서 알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인간의 생각과 길이다. 그런데 이것이 교회 내 우리 모두에게 영향을 미친다. 우리는 교회의 충실한 회원이 되고자 노력하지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왕국에서 일하면서 인간의 생각과 방법을 채택한다. 선교 사업을 억누르는 많은 장애물이 사실은 우리 스스로 만든 것이다. 이것은 여러 단계를 거쳐 결론적으로 내가 믿게 된 것이다. 이 마지막 날 교회의 성장은 교만의 주기로 정해지지 않는다. 하나님의 왕국을 억누르는 것은 우리가 선교 사업을 하는 데에서 인간의 생각과 방법을 따라하는 것이다. 이런 문제들에 대해 많이 배울 필요가 있다. 그러나 이 책에 요약된 원리들이 참됨을 나는 간증한다. 나는 복음을 나누는 노력을 하면서 이러한 것들을 영으로부터 배웠다. 복음을 나누는 것이 여러분의 직업, 가정 또는 지역 사회에서 여러분의 성공을 방해하거나 위신을 떨어뜨리지는 않는다. 주님은 이런 약속을 하셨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 즉, 이 모든 일에서 성공하게 되는 일상적인 방법들은 먼저 주님의 왕국을 구하면 주어진다. 이 모든 일은 여러분에게 수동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간증한다. 그것이 주어지는 방법은 다른 방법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들을 하도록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의 능력을 증가시키기 때문이다. 이제 여러분이 이 책을 덮기 전에 나는 여러분에게 이 책 소개 부분에 있는 주님의 약속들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볼 것을 권유한다. 그 약속은 여러분과 내가 그분의 선교사가 되라는 그분의 부름에 우리가 응할 때 주어지는 약속이다. 그러고 나서 여러분을 위해 내가 내준 다음 면에 있는 과제를 해보라. 그것은 브라이언 카펜터에게 준 숙제 과제물을 개작한 것이다. 지금 바로 실시해보라. 아니면 최소한 언제 이 일을 할지 시간을 정하라.
여러분에게 주어진 약속이 참됨을 엄숙히 간증한다. 그리고 참된 의도를 가지고 이 과제를 완수하면 여러분의 인생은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축복받게 될 것이다. 이 사업에서 여러분의 동료로서 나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참으로 인류의 구주라는 것을 내가 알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해 주길 바란다. 그분들은 오늘날 지상에 참된 복음을 회복하셨다. 진리를 알고 그것을 자랑스럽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든 이와 나눌 수 있는 기회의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감사함을 느낀다. 클레이튼 M. 크리스텐슨 선교사. 여러분의 과제. 이 책을 마치기 전에 조용하고 평온한 장소에서 아래 과제를 완수하길 권유한다. 바쁘겠지만 여러분이 이 과제를 완수하면 하나님의 선교사로 봉사하는데 훨씬 더 효과적이 될 것이다. 이것을 혼자 할 수도 있고 친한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할 수도 있다. 예외를 두거나 지름길을 택하지 마라. 이것을 마치는 데는 대략 2시간 정도 걸리며 아래와 같이 7단계를 거쳐야 한다. 1. 먼저 무릎 꿇고 큰 소리로 기도함으로써 시작한다. 당신의 하늘 아버지께 이 책을 읽었으며 헌신적인 선교사가 되겠다고 말씀드린다. 위대한 회원 선교사가 어떻게 될 수 있는지 책에 요약된 원리를 장마다 복습하겠다고 그분께 말씀드린다. 여러분이 각 장을 복습하며 원리를 심도 있게 이해할 수 있도록 그분의 도움을 구하라. 2. 장마다 가끔 멈추어서 읽은 원리들을 생각하라. 이 책 각 면에는 여백이 충분히 있으니 생각하면서 마음속에 떠오르는 생각이나 느낌을 적는다. 3. 이렇게 검토를 마치고 아래 세 질문에 각각 두 문단으로 답을 기록하라. 이것은 여러분의 실천 계획이 된다. 지금 그리고 내 인생 여정에서 효과적이고 행복한 회원 선교사가 되기 위해 내 일상에서 반드시 시작해야 할 특별한 일들은 무엇이 있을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순서대로 적어라. 선교 사업을 시작할 때 하나님의 영과 함께하기 위해 개인 생활에서 꼭 이뤄야 할 변화는 무엇일까? 지금까지 언급한 방법대로 다른 사람과 복음을 나누겠다는 유사한 결심을 열성적으로 하기 위해 가족, 친구, 와드의 다른 회원들에게 영감을 주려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4. 소리 내어 기도하기 위해 다시 무릎을 꿇는다. 하나님 아버지께 자신이 쓴 것을 설명해 드린다. 이제 여러분이 그 원칙들을 다시 검토하겠다고 말씀드린다. 이제 반드시 해야 할 일과 그것을 할 수 있는 방법을 훨씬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성신이 여러분에게 영감을 주도록 간구한다. 이렇게 할 때 위대한 회원 선교사가 될 수 있다. 5. 쓴 것을 검토하면서 성신이 인도하는 대로 문장을 수정한다.
6. 다시 큰 소리로 기도하기 위해 무릎을 꿇는다. 기록한 것들을 하겠다고 하나님께 약속드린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교사가 참으로 될 수 있도록, 즉 그분의 왕국에 많은 사람이 들어오도록 돕는 그분의 손에 든 도구가 되기 위해 축복을 받고 능력이 커지도록 간구한다. 그리고 나서 성신을 통해 여러분에게 답하시는 그분의 말씀을 듣는다. 7. 만약 여러분이 그렇게 하도록 영감을 받으면 여러분이 기록한 것의 복사본 한 부를 가족 중 한 명에게 주거나 친한 친구에게 주어 그들이 여러분이 약속한 것을 실천하도록 도울 수 있게 한다.